그러니까 전라 좌수영, 전라 우수영, 경상 좌수영, 경상
사진 찍을 거야.
수영, 수영 그래서 다섯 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수영은 서해안을 이렇게 하면서 그
빨리 사진 찍어.
세곡선이 이렇게 서울로 올라가는 세곡선을 지키는 왜군으로부터, 왜구로부터의 그 방어를 하는 것에서 여기 이름이 영보정이라고 해서 영원히 내가 이 백기를 보장하겠다, 지키겠다 그런 뜻을 담고 있지 않을까 저는 추측을 해봅니다. 예. 그래서 그 이 아름다운 경치에 조선시대 때 중종때 학자였던 박은이 영보정이라는 그 글을 남겼는데 그 번역대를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박수. 찍어 있다.
땅은 절박해 다하여도 천경의 바다는 궁하지 않아서 산을 열어 오히려 한 머리에 조수를 받아들이고 있구나. 빠른 바람이 안개를 쫓으니 물은 거울 같은데 파도가 밀려 가호는 곳에 사람 없이 새들만이 노래를 부른다. 나그네 길에 맑은 경치 만나면 애양 한탄을 일으키는 법. 해 있는 곳, 그러니까 임금이 있는 곳입니다. 바라보고 다시금 고향이 먼 것을 깨달았다. 고심에 읊으며 떠나지 못해도 새로운 말이 떠오르지 않아서 떨어지는 해, 먼 하늘가로 빠지는 것을 수심에 찬 채로 바라보고 있노라. 땅의 형세는 탁탁 치며 곧 날아오르려는 날개와 같고 누정의 모양은 한들한들 매여 있지 않은 돛대와도 같다. 동력으로 구름에 쌓인 산을 바라보고 있으니 어디로 향하려는 것이냐. 남방으로 오면 둘러싸인 산천이 이곳이 가장 웅장하구나. 바다 기운은 안개를 빚어 인하여 비를 이루고 파도의 기세는 하늘을 뒤집을 듯 스스로 바람을 일으킨다. 어두운 속에서도 새들이 서로 울부짖는 소리를 듣는 듯하여 앉아있는 사이에 지경이 함께 비어있음을 완전히 깨달았노라. 아름답지 않은가? 내가 아침에 홀로 와서 글없는 곳에 한 낚싯대만큼 솟아오른 첫 아침 해가 발을 비춰주네. 바람 돛대는 언제나 조수와 함께 올라오고 어민의 집들이 모두 굽어보고 있으니 언덕이 기울려 한다. 이하생략.